예배 함께 볼 말씀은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 어, 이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 사사기를 한 문장으로 표현했을 때 이 본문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이십오 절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우리 온세대 예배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실 때에 그들을 나의 백성 삼고 나는 그들의 왕이 되겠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택하셨죠. 근데 우리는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그 공로를 힘입어서 영적인 이스라엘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죠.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적인 이스라엘의 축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백성은 삶을 살아갈 때에 무엇이 기준이 되어져야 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만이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무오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요, 이 사사시대를 보면은 사사의 활동이 없을 때는요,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말을 좀 어렵게 해서 그렇지 결국은 뭐예요? 자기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로 이 말이 계속 반복됩니다. 왕이 없으므로. 이 말이 뭐 십칠 장 육 절에도 나오고요. 십팔 장 일 절에도 나오고요. 십구 장 일 절에도 나오거든요. 사사기. 이 왕이 없다는 것은 무엇이 없다는 것입니까? 지도자가 없다는 거죠. 지도자가 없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명령, 명령을 내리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다스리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자기 생각이 옳은 대로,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옳아, 저게 옳아, 자기 생각대로, 자기 소견대로 사람들이 자기들 멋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스라엘에는 단 한 번도 왕이 없던 시기가 없습니다. <laughs> 맞잖아요. 그렇죠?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 이스라엘이란 민족이 세워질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이 뭐라고 부르고 부르셨어요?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왕이 되겠다. 그렇죠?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이 계십니다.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 그렇죠? 여호와라 하는 그 언약을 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인 거죠. 영적인 왕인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원하지 않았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왕을 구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셨다고 사무엘상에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기를 원하세요. 무엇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스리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은요, 이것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왕. 우리의 왕은 누구실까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참 왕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왕이에요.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왕을 의지합니다. 그렇죠? 눈에 보이는 왕이 더 든든한 것 같아요.
근데요, 눈에 보이는 왕은 어떻게 될까요? 언젠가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 왕조차도 없어지는 게 눈에 보이는 왕이잖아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왕들은 아무리 뛰어난다 할지라도 뭐예요? 인간일 뿐입니다. 인간일 뿐이에요. 연약하다는 거죠. 한계가 있습니다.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왕이요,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우리 친구들이 한자를 배우면 이걸 좀 알게 될 텐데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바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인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을 우리가 그러면 눈에 보이는 왕은 실제로 그 왕이 명령도 내리고 여러 가지 정책도 쓰고 눈에 보이게 우리 다스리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충분히 우리에게 나타내세요. 알게 하세요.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이 세상이 지금 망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해서 가장 성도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관계가 무엇을 통해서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사랑을 더욱더 깨닫고 우리가 느끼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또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친밀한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만 회복되면은요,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문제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정말로 하나님과의 관계만 우리가 바르게 맺어지고 그 친밀한 교제 속에 있다고 한다면은 아무리 이 땅에 재앙의 시대가 오고 뭐 여러 가지 말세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아, 성도에게 있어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귀한 다음 세대 후대들이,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그것을 정말 기도하면서 도와야겠다, 그런 생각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정말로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커나가기 때문에 이제는 그 말씀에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어요. 기쁨으로 내 모든 삶을 정말로 예수님 말씀하신 것 같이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오직 주님만을 따를 수 있는 것이죠. 그 은혜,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이 축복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헛된 것을 쫓지 않고 분명하고 명확하고 완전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다음 세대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과 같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참된 뜻을 이루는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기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각 가정과 관계된 모든 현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